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세빈투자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주분들의 주머니가 두둑해지길 바라면서 좋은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수익 창출의 목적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드리기 위해서 광고 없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침체 속에 물가 상승이 동시에 일어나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국내 증시 또한 외국인과 기관이 빠져나가면서 힘든 주식시장이 연출이 됐습니다. 이런 와중에 3D 프린팅 관련주인 DJI가 장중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금일 시초가 3,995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시초가 3,995원 기억해 주시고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3,995원으로 일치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뉴스 매매 방식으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매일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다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계속 핸드폰만 볼 수 없다, 본업이 있어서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 8시 50분부터 9시 장 시작 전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 9시가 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편하게 본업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방식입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 010-296-18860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매일 이렇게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시면 5월 10일 화요일 오전 8시 51분에 보내드렸어요. DJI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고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5%씩만 수익 내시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우리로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고요. 6일에는 THQ, 4일에는 FR텍, 3일에는 우진, 2일에는 대양제당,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달에 24일 있는 거 아시죠? 하루에 5%면 100% 넘는 수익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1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고 하면 한 달 만에 2천만 원이 되는 이러한 방식이니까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을 2일에서 3일 그리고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지나서 봤다라고 하시더라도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종목 보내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전에도 보내주셨는데 단타 종목 못 받아보셨다 하신 분들, 제가 접수건이 많으면 다 못 보내드리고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신청해 주시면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번거로우시더라도 다시 한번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액이나마 가정에 보탬이 되고자 주식을 시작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주식시장에 자금이 돌지 않다 보니까 이 수익보다는 손해가 더 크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집 사드릴게요, 차 사드릴게요까지는 못하더라도 주식시장에서 잃은 이 원금 회복 정도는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볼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제 오랜만에 일동제약과 일동홀딩스의 수급이 좀 들어왔었죠. 자, 하지만 일동제약은 다시 좀 눌려준 모습이었고 일동홀딩스는 장중 15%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종목 분석해볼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대장주가 다시 일동홀딩스로 넘어간 모습입니다. 과대 낙폭에 따른 기술적 반등이 나왔지만 55,000원 구간이나 60,000원 구간까지는 올라가긴 좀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55,000원까지는 올려줄 수 있지만 이렇게 윗꼬리를 남기고 눌리는 이러한 모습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는 이런 점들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고요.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저점을 다지는 모습이죠. 충분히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도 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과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시점인데 어찌됐건 일동홀딩스는 이 21선이 깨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전 고점까지 올려주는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나왔어요. 거래량이 앞쪽에 터진 것과 달리 최근 거래량이 잠겼죠. 그러다 보니까 상승이 좀 제약적일 수밖에 없는 좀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앞에 물렸던 사람들이 상승이 나올 때마다 매도세가 거셀 수밖에 없다는 점. 자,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신용에 검은불이 들어왔어요. 그렇다는 건 개인들이 대출을 받으면서까지 이 종목을 매수를 했죠. 그럼 상승이 나올 때마다 당연한 얘기지만 이 매도세도 거셀 수밖에 없고요. 지금 21선의 저항을 받고 있다 보니까 횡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래량도 잠겼고, 자, 이런 횡보 중에 15%에서 25% 가까운 상승이 한 번쯤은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앞전에 물려있던 사람들의 정리를 하고 세력들이 그 물량을 받아주고 눌리더라도 재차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우리가 이런 시나리오를 세워둬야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주가의 등락폭이 크단 말이에요.
이 안에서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으면 수익이 크겠죠. 반대로 매수 매도 타점을 못 잡으면 손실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 시초가에 매수하실 수 있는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런 소통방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에 있는 번호 010-296-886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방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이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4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